어류도감 오늘 바로 첨부하겠습니다. 원래 오늘 비 예보가 있었는데 이게 또 없어졌다가 다시 생겼더라고요. 아, 이 또 고민 많이 했습니다. 가고 싶은데 가는 게 맞을까? 우선 갑니다. 저만큼의 이 중증 환자가 있더라고. 달하로 가보겠습니다. 달이 아름다운 달하항. 진짜 볼락은 못 말립니다. 군들이 있어요. 달하엔 저 볼락밖에 없었습니다. 그래서 조금 멀리 도산면으로 한번 가볼게요. 아, 이 방파제에서 큰 친구 찾기란 하늘의 별 따기인데 예보가 잘 없습니다. 여기는 도산면. 줄 타고 놀기 있을란가. 바이트는 왔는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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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볼 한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. 오, 오,
맛있겠다.
아이, 아하, 못 준다. 야, 한 마리 봐서 천만다행이다. 나올 거라고 일도 생각을 못했습니다. 아주 감사한 일이지요. 여기는 변이랑 봄 호래기를 잡던 하양지 방파제입니다. 구 일 동안 썼던 장비는 세척해서 넣어놓고 또 새로운 걸 들고 왔어요. 아부가르시아 리얼 에어 엑스유엘, 그리고 릴은 시마노 십구 뱅키시 씨 이천 에스 하이기어, 여기 버클리 포워드 영사 합사의 쇼크리더는 엘리트별 이비 일 점 영 재즈 이 그램의 웜은 다이와 빔스틱. 작은 바이트들을 톡톡 해요. 이걸 무시하고 조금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역시 운이었나. 무시라고 침이 난다요. 라면 좋아하나? 우와, 저거 뭐고? 어, 저 메기 같은데? 저거 메기 아이가? 저, 저거, 저거.
속에 하얀 거?
어, 방금 뒤로 싹 갔는데. 요거, 요거.
오, 봤다. 오. 오, 오, 오.
물메기지?
그런 거 같은데. 오, 크다.
나 뜰채 있다.
줄 밑에 있는 거 말하는 거.
어, 어, 어. 어디 멀리 가지 말고 있으라. 와, 눈을 못 떼겠네.
이렇게 이렇게 먹으면
아, 그렇지.
마음을 좀 좋아요.
아따, 야, 맛있겠다.
참치를 안 샀다.
양아, 나한테 고기 냄새가 나는가 봐.
아, 아까 그 메기로 한 마리 잡았어야 되는데. 야옹 해봐. 어?
메기 왔다.
있나? 어, 저 있네. 봤다, 봤다. 이걸로 완성을 짓자. 아, 저 줄 타고 노나. 내끼 될라고 다시 왔을 낀데. 아, 훌치기라도 하고 싶다. 완전 입 앞에 깠다. 와, 나 완전 입 앞에 있는데. 묻다. 묻다.
어?
묻다.
대박이야.
오. 묻다, 묻다. 메기, 메기. 이거 좀 들고 있을라요? 나 뜰채, 뜰, 뜰채가 올게.
아니, 잡고 있어. 나 신축 타고 내려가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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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왜?
이, 또, 이거 잡고 있어, 있어. 잘 놀리면 있어. 빨리 갔다 올게. 근데 메기가 생각보다 <laughs> 힘이 없네. 야, 이 뜰채를 쓸 일이 생기는구만.
절로 갈래?
아니다, 아니다.
가깝잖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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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었다.
어, 빠져빛나?
아.
빠져빛나? 아니지, 아니지.
해야 돼.
아이, 하필 또 그리 들어가. 잠깐만 있어. 고기 바깥으로 빼면 바깥으로. 오케이. 잠깐만. 아니, 아니, 니 끝에 가깝다. 뻗어봐, 팔 뻗어.
아이, 아이, 아이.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알겠습니다.
와.
이게 돼.
<laughs> 되네, 그래. 와. 니 말대로 지금 다 됐다. 몇 끼 될라고 게나. 와. 수족관에 메기 한번 이어볼래?
우와.
아.
개 신기하네.
와. 자, 수족관에 도감 하나 들어가겠다요.
이 신기하네, 진짜.
와.
이게 되나? 엔딩이네, 비 오네.
어. 와. 요거는 내가 사진을 하나 찍고 싶구만. 이 뜰채는 좀 들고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쓸 일이 많네. 저 볼락도 제법 큰데 문맥이 옆에 있으니까 작아지네요. 생긴 거하고 틀리게 귀엽게 생겼다, 야. 얘는 실핏줄 털 있네. <laughs> 되게 귀엽노. <laughs> 참, 이 비가 오는데도, 자, 이 볼락은 미워할래야 미워할 수가 없습니다. 아까 친구가 한 말이 있어요. 야, 니께 되려면 된다 라고 했는데 진짜 될 줄은 생각지도 못했습니다. 물메기를 다 잡아보네요. 친구들 왔다. 예. 어쨌든간 이걸로 어류도감 하나 완성이요.
개 신기하네.